댄디올 체크 좀 하시고 선수 소개 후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두 선수 다 댄디올 체크 됐고요. 모클랜에서 마지막 에이스 주자 마, 뭐 이래 자막, 아, 자막 좀 마탱이 갔어요 아까부터. 마지막 에이스 주자 송동학 선수예요. 이에스의 첫 출전이네요. 첫 출전 선수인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경기 테란 대 테란 대 네오일렉트릭 서킷에서 펼쳐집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현재 보는 진영은 네오, 송동학 선수입니다. 모클랜의 마지막 에이스 주자 손동학 선수고요. 손동학 테란은 열한 시 노란색 테란 손동학 선수입니다. 그에 보면 선형래 선수는 빨간색 테란 한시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연 올킬이 나올지 아니면 역올킬이 나올지 경기를 한번 지켜보셔야 되죠. 맵에 대해서 간략히 잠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오일렉트릭 이고요. 평지형 힘싸움 맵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가로 삼십 초, 세로 삼십 초, 대각 삼십팔 초입니다. 과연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보시죠. 이러면서 현재 일단 에스씨 뽑아주고 있는 선형래 선수, 이러면서 이쪽에 서플라이 디파 짓고 있는 선형래 선수고, 그에 보면 송동학 선수도 마찬가지로 서플라이 디파를 지어주, 지어주, 지어주고 있습니다. 제 예상입니다. 일단 모클랜이 일 세트 잡고 오늘도 사 대 일 나옵니다. 오늘 사 대 일 나옵니다. 오늘도 사 대 일 나올 거거든요. 오늘 예상으로 사 대 일 나옵니다. 저가 맨날 해설할 때마다 사 대 일, 사 대 일, 사 대 일 네오제이드에서 경기가 끝났는데 과연 오늘도 사 대 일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이러면서 서플라이 디파 지어주고, 지어줬습니다. 이러면서 마찬가지로 송동학 선수도 서플라이 디파 지어줬고요. 이러면서 두 선수 또 생더블, 뭐야? 이분들 또 미치, 또, 야, 이분들 또, 와, 이분들 또 짜고 치네요. 지금 이분들 또 짜고 하네요. 게임 어딨어? 이분도 짜고 하네요. 또 짜고 하네요. 둘 다 또 생더블. 아, 전부 이호연 선수랑 선형래 선수 게임인데 또 짜고, 또 짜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생더블 둘 다 해요. 와, 또 짜고 해요. 또, 또 짜고 하는 것처럼 둘 다 이 세트처럼 똑같이 생더블 가지고 있죠. 와, 한 선수라도 안 피해가요. 한 선수라 배럭 더블도 안 하고 그냥 다 둘 다 테테전 생더블 가요.
와, 이러면서 barracks 올라가죠. 진짜 테테전 두 선수가 다 생더블로 가져가나요? 와, 이러면서 supply depot 열심히 찍고 있죠. 이러면서 가스 올라갑니다. 가스 여기는 이제 올라가죠. 가스 이제 올라가줍니다. 여기는 supply depot를 늦게 짓고 가스를 먼저 선택해주고 있고, 송동학 선수는 supply depot 짓고 가스를 두 번째로 선택합니다. 이러면서 지금 탱크 뽑아주면서 factory siege mode 잡아주면서 미네랄 멀티, 여기도 미네랄 멀티 잡아 가져가줄 거예요. 이게 네오일렉트릭이라는 맵은 뒷마당, 뒷마당에 미네랄 멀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부유하게 시작하죠. 초반부터. 이러면서 대각서치 나가주고 있는 현재 선형래 선수고, 송동학 선수는 앞마당 완성될 타이밍에 에스씨브이 붙여줍니다. 일단 에스씨브이 붙여주는 거는 송동학 선수가 빠르고요. 선형래 선수는 이제 와서 에스씨브이를 붙여줍니다. 먹을 거 먹고 싶습니다. 빨리 저에게 별풍선을 주시고 먹을 거 좀 사먹으라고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일단 지금 에스씨브이 해주면서 붙여주면서 factory 올라가지고 있는 선형래 선수고, 이러면서 역시 factory 올라가지고 있는 송동학 선수. 이러면서 two factory, two factory 올라가지고 있죠. Two factory, Two factory 올라가주죠. Two factory 하면서 정찰 성공시킨 송동학 선수 미네랄 뒤쪽 맵으로 일단 에스씨브이 대피시켜주는데 marine 따라가서 에스씨브이 잡아줄 생각이죠. 이러면서 바로 machine shop 달아주겠죠. Machine shop이 딱 이 정도 machine shop일 거, 그렇죠. Machine shop 달죠. 이러면서 마찬가지로 송동학 선수도 machine shop 달아주면서 삼 factory 올라가지고 있는 송동학 선수 삼 factory까지 올라가주죠. 아, 이러면서 일단 투팩이 여기 투팩이고, 이러면서 supply depot 지어주면서 이러면서 지금 투팩, 투팩 machine shop 이러면서 일단 쓰리팩 쓰리팩이에요. 쓰리팩. 쓰리팩. 쓰리팩이에요. 쓰리팩까지 올라갔고 사 팩. 그러면 여기는 투팩에 탱크를 시켜주겠다는 거죠. 이러면서 일단 탱크 뽑아주고 있죠. 이러면서 barracks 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선형래 선수 지금 barracks 때려주고 있죠. 일단 때려주고 있어요. 일단 투팩이고, 이런 vulture 일단 힘을 썼어요. vulture 한번 뚫어보겠다는, vulture 한번 뚫어보겠다는 거예요. vulture. vulture를 한번 뚫어보겠다는 건데 탱크 삼 탱크 있, 있거든요. 일단 vulture 힘을 써주면서 이제 삼 번 시합 달아주면서 factory 가지고 있죠. 이러면서 일단 vulture 계속 찍어요. 이러면 mine 깔겠다는 거예요. mine up 해주면서, 그쵸, mine 깔아주겠다는. 이러면서 barracks 때려주고 있죠. Barracks 일단 부셨습니다. 잠시 피피 걸어도 되나 이분들? 말이 없어. 피피 걸고 싶은데 못 걸겠어. 이러면서 지금 사 테크. 이러면서 일단 여기 사 팩이에요. 급해 죽겠는데 참으라고 하네 이분은. 와, 모클램브. 야, 참으래요 저보고. 야, 선생님 괜찮다고 하시는데 모클램브 참으래요. 와. 이러면서 지금 일단 지금 사 탱크 이러면서 마인드 제거해주고 있어. 제거해주고 있죠. 이러면서 지금 일단 지금 사 탱크 mine 다 때려주고 있죠. 이러면서 일단 지금 mine 깔아주면서 일단 전진해주고 있는 선형래 측이고요. 그 송동환 선수 라인 잡아주고 있죠.
이러면서 일단 지금 투 탱크에 투 탱크, 아, 삼 탱크. 그래서 이쪽 vulture 싸움 하는데 이거는 선형래 선수가 잡아줬죠. 이거 선형래가 잡았어요. 이거 vulture 싸움은 잡았고, 그래서 일단 멀티, 멀티 오, 몰래 멀티 하나 시전했어요. 근데 barracks가 하필 일로 내려오네요. 선형래의 barracks는 일로 내려와요. 이러면서 일단 one marine, 일단 mine 뻥. 이러면서 vulture 한번 돌려주면서 mine 깔아주면서 여기서 vulture 싸움 계속해주는 선형래랑 송동환 선수죠. 그래서 mine들 다 깔아주고 있죠. 일단 지금 육 탱크, 육 탱크고 일단 vulture들 다 잡아주면서 vulture 한번 들어가주는 선형래. 일단 견제해주죠, 견제. 몰래 멀티가 진짜 몰래 멀티가 변수죠. 몰래 멀티가 지금 몰래 멀티가 변수고 노랑 선수의 멀티가 변수입니다. 선형래 일단 한번 뚫어보겠다는 건가 이쪽으로. 지금 탱크 두 기, 세 기, 네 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 여덟 기거든요. 근데 뚫라 해요 지금. 뚫라 하는데 이거는 무리죠, 무리, 무리. 이건 빨강이 무리했죠. 선형래가 무리했어요. 아, 이거 선형래가 무리했죠. 아니 여기다가 라인을 잡지. 아, 여기다, 여기다 몇 기만 가지. 여기 가서 잡, 여기 잡으면 되거든. 여기 가서 잡으면 이 사기죠. 여기 여기 잡아서 언덕에서 잡아주면 사기, 사기죠, 자리가 자체가. 이러면서 지금 삼 탱크 vulture. 이러면서 지금 vulture들 계속 돌아주는데 멀티하기 못해주나요? 멀티 지금 하긴 했나요? 멀티 하긴 했나요 지금? 진짜 이거 변수거든요. 멀티하기 안 한 거 못한 거 같아요 아직까지 스캔으로. 일단 라인 굳혀주고 있어요. 라인 굳혀주고 있죠. 지금 몰라요 지금 멀티. 근데 미네랄 멀티 이제 지어주준비하고 있고, 선형래는 미네랄 멀티가 돌아가고 있어요. 일곱 시 vulture 하나 하나 일단 일 킬, 이 킬, 삼 킬, 삼 킬이고 라인들 이제 잡아주면 진짜 힘들어지거든요. vulture 하나 가지고 지금 오 킬, 육 킬, 육 킬. vulture 빨리 와야죠. 그렇죠. vulture 달려와야죠. 있는 vulture 와야죠. 이거, 이거 와야죠. 하나 가지고 잡을 생각은 하지 말고 그렇죠. 와가지고 여기서 다 잡아야죠. 그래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잡죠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쪽 뚫어요. 지금 뚫어요. 뚫라는 지금 뚫라는데 지금 탱크가 왔어요. 뒤에 탱크 다시 왔거든요. 다시 siege mode 해야죠. 탱크 와, 왔기 때문에 siege mode 해주는 선형래. 아, 이러면서 siege mode 해주죠. 지금 마인에 탱크랑 vulture들 죽어준 송동학 선수. 이러면서 이제 미네랄 멀티 가져가지고 있는 송동학 선수죠. 이러면서 세시 멀티 펴주고 있는 선형래. 이러면서 팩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까지 올라가지고 있고, 송동학 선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도 아홉 개요. 구 팩 대 육 팩이에요. 일단 팩토리 숫자가 너무 차이나요. 근데 영레이스, 레이스 깜짝 레이스인데 터렛이 있어요. 터렛도, 터렛도 박혀있고 리페어까지 해주고 있는 현재 선형래 선수. 마린 하나 빼가지고 레이스랑 한번 붙습니다. 마린 한 마리랑 레이스 두 기. 이러면서 지금 육 탱크 중립건물 깨고 vulture 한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vulture 일쪽 들어가주면 병력이 일단 vulture 그렇죠 들어가죠. 중립건물 깨서 vulture 한번 집어넣어줍니다. vulture로 중립건물, vulture 중립건물 갖고 바로 선형래 에스씨비 빼주는 선형래 선수. 네, 여기는 날라갔고 command center는 여섯 시로 이사해주고 있죠. 근데 탱크 올라왔어. 탱크, 탱크. 야, 이거, 이거 탱크. 야, 탱크 올라왔어요. 탱크 오 탱크나 올라왔어요. 오 탱크. 여기서 vulture들 가면서 마인드 깔아주고 있죠. 지금 vulture 가지고 이 정도 탱크는 못 잡아요. 마인으로도 잡으려고 하지만 안 되거든요. 그 탱크 빨리 가야죠. 뚫 생각이죠. 뚫 생각 그냥. 야, 송동학. 와, 송동학 뒤쪽, 뒤쪽 뚫 생각에 뒤쪽 마당 가서 지금. 야, 근데 충퉁이를 일단 밀어주고 있는 선형래. 일단 밀어주고 있어요. 일단 밀어주고 있고, 이쪽 지금 탱크 네 개 가지고 미네랄 멀티 타격해주면서 팩토리에는 시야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못 부셔주죠. 이러면서 일단 들어갑니다. 일단 mine, mine, mine. mine이기 때문에 스캔 뿌려주고, 스캔 뿌려주죠. 스캔. 아우, 시즈 모드 잘못했어요. 그만 들어가야죠. 이거는 이제 그만 들어가야 되는 선형래 선수고, 송동학 선수도 마찬가지로 막아줘야죠, 이거는. 어, 근데 이거 선형래 이거 좀 꼬라 박았어요. 선형래 좀 꼬라 박았고, 일단 이쪽 멀티가 돌아가지고 있죠. 일단 미네랄 멀티 돌아가면서 facility 올라가면서 팩토리 여섯 개, 테란은 노, 송동학 일업이고 선형래 역시 마찬가지 일업. 아직까지 정리 안 된 탱크 네 마리. 이건 레이스가 찍히면 되거든요. starport가 없나요? starport가 없기 때문에 레이스를 못 찍네요. 레이스 찍으면 이거 그냥 정리되거든요. 레이스 한 기만 찍어도 이거는 그냥 정리죠. 마인이 일단 정리됐죠.
여기에 탱크 되면, 와, 여기 그래도 사실상 여기에 탱크 되잖아요. 여기에 탱크 되죠? 그럼 여기 이거 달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살짝 다지 않나요? 여기서 이 정도 다지 않나요? 안 다겠나요? 이러면서 일단 지금 센터 마인 마인 밟고 있죠 지금. 이러면서 이러면서 지금 갑니다. 센터 쪽 뚫어주는 선형래 선수고, 뚫습니다. 뚫었죠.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올라가죠. 지금 탱크라 오히려 자신이 라인을 구축해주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 해주고 이쪽 라인까지 잡아준다는 거는 일단 내렸어요. 이러면서 멀티 가져가는 선형래. 와, 진짜 선형래 대단합니다. 지금 팩, 팩토리는 많아요. 구 팩이나 있는데 송동학 선수는 물량이 육백밖에 없어서 일단 인구수 육 차이 나고 세 마리 차이 나고 dropship 플레이. 그렇죠. 야, drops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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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ship가 있는데 없어요, 없어요. 드랍 일단 사 탱크 사 탱크 골리앗 두 기, 아, 세 기, 세 기. 일단 vulture들 옵니다. vulture들 vulture들 오죠. vulture들 탱크들도 와주고 있죠. 이러면서 정리해줘야죠. 이러면서 더, 정리 정리해줄 것 같네요. 이거는 정리해줬죠. 이러면서 선형래가 정리해줬고요. 이쪽 마인 다 깔렸고 이쪽에서 열두 시까지, 와, 열두 시 밀렸어요. 밀렸고 이러면서 라인들 잡죠. 지지 나오죠. 화장실도 못 가게 해놓고, 와, 지지 나왔습니다. 올킬이네, 올킬.